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엠플라텍 영업부 박경식 팀장이라고 합니다. 에스엠플라텍은 1988년 설립하였고요. 플라스틱 산업에 활용되는 Twin Screw Extruder 이축 압출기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이축 압출기는 순수 원료와 첨가제 및 안료를 혼합하여 또 다른 성질의 원료를 만들어내는 기계입니다. 플라스틱의 전반적인 산업에 자동차, 전기, 전자, 생활용품 등에 다양하게 활용이 됩니다. 저희 압출기는 품질 보증 체계로 제조되어 고객에게 품질로서 신뢰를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ISO, CE, 코트라 보증 등을 보유하고 있고요. 기아박스 관련 다양한 특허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5개국 400여 고객에 1,400라인 이상 공급을 하였고요. 유수한 다국적 기업에도 지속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 출품한 TK 시리즈의 MHS 모델이고요. 기종은 TK70 MHS입니다. 압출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실린더에 부착되어 있는 hopper에 메인 원료가 들어가고 side feeder의 hopper에 첨가제 원료가 들어갑니다. 이 원료가 혼합이 돼서 실린더에 있는 스크류를 통해 회전을 하면서 이송을 하게 됩니다. 이송을 하면 가열, 분산, 용융이 돼서 이 압출기 die에 붙어있는 die 노즐을 통해서 생산이 되게 됩니다. 생산이 되면 액체에서 고체 상태로 변화가 되고요. 그 원료는 플라스틱 산업에 다양하게 활용이 됩니다. 2015년 일본의 JSW의 그룹사가 되었고요. 에스엠플라텍과 JSW이 협업하여 콜라보 기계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고성능 장비를 고객에게 선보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